그냥 치면 돼요?
네, 잠깐만요. 제가 할 테니까. 음. 네. 자, 그냥 쳐보세요. 네. 네. 네, 지금, 지금보다는 어떻게 돼요?
이
백스윙, 예, 여기서 이제 백스윙 임팩트가 백스윙을 조금 더, 백스윙보다 팔로우를 조금 더 길게. 네, 네.
이만큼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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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쳐보라고. <laughs> 팔로스루를.
네.
어?
움직였죠? 네. 네, 백스윙보다 팔로우를 지금, 지금 하는 거예요.
이 정도까지 친다는 느낌으로 쳐보라고.
팔로우를 조금 더 길게. 네.
이렇게. 그렇지.
네, 지금 들어왔네요. 지금 요 회색 분포에 지금 두 가지 선이 들어왔죠. 네.
아, 이 정도 친다는 느낌.
네.
쭉.
네.
그렇지. 이렇게 보내주면,
그렇죠? 네, 지금도 들어왔죠. 이게 이 지금 이게 이제 뭐 지금 아까 치는 거에 예, 보다는 훨씬 더 타이밍하고 리듬이 주-, 예, 변경됐다는 거죠.
음,
네. 지금은 어떻게 됐습니까?
이게 빠져나갔는데?
이게 빠져나갔죠. 네. 그 다음에 임팩트 타임이 늦었다는 거죠.
임팩트 타이밍이 지금 어, 아, 늦게 왔다는, 가속이 줄었다는 거네.
네, 네. 음. 네.
그죠? 그러면 가속이 줄었다는 건가? 이거 좋아졌는데.
어, 이, 이거보다는 이게 좀 짜, 이게 너무 길었다는 거죠. 백스, 예, 백스윙의 기, 지금 요거는 지금 들어온 거죠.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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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치는 거보다 팔로우를 조금만 한 십에서 이십 퍼센트 정도만 조금 길게 나간다라고 생각하시면 타이밍이 좀 좋아질 것 같아요. 네.
더 길게.
네, 지금 가운데 들어왔죠. 네. 그런 느낌으로 치시면, 예, 이게 training 모드를 보는 거예요.
아, 이게 training이에요, 이게. 이, 아,
하나씩 계속 보는 거예요, 지금. 예. 그럼 내가 어떻게 이걸 가져가냐에 따라서, 예, 예, 볼 수가 있는 거죠.
이거 좀 떨어진 거, 떨어졌잖아, 이거. 떨어졌잖아. 네가 들어올다가.
네, 그렇죠? 네, 예. 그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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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여기 속도가 근데 좀 천천히 오는, 좀 떨어지는 것 같아.
그런 느낌으로 이제 말씀, 프로님 말씀하신 거를, 네,
그래서 그냥 진자 운동처럼 쭉
그렇죠. 지금은 이제 딱 들어, 들어오기 시작하는 거예요.
이렇게 치면 들어올 것 같아. 좀 들어오잖아.
예, 예, 네, 예.
가속이 좀 느린 거지. 한 번 더 해.
그렇게 보시면 요거를 잘 하면은 퍼팅에 대한 거리감이 좋아집니다.
한 번 더 해봐.
네, 예.
이번에는 가속을 조금 더 넣어봐. 여기서부터 가속을 좀 더 줘봐. 때린다는 게 아니고 가속을. 그렇지. 어떻게 나보자.
음, 비슷하게 그렇죠.
비슷하네.
네, 네.
어. 이게 가, 네가 여기서 천천히 너무 느리게 이렇게 오는 거야.
네.
어, 천천히 느려봐 이번에는. 한번 보자. 이게 어떻게 되나. 이렇게 갔다가 느리게 이렇게 조금 들고 느리게 느리게. 그렇지. 이렇게 가면 어떻게 하나 보자.
이쪽으로 왼쪽에 확 돼요.
어, 이건 뭐죠?
네. 이게 뭐, 백스윙 리듬 자체가 저기 어떻게 돼서 백스윙 리듬이 지금 빨랐다, 예.
느려 빨랐다는.
빨랐다는 거죠. 네, 예, 네, 네, 네.
이건 빠르고 천천히 갔다는 얘기구나. 좌우 대칭이 안 되고.
아, 이걸로 너무 미세해가지고 좌우 대칭에 맞게 한번 쳐봐.
네.
스피드 똑같이.
음. 지금보다는, 예.
안 맞아.
지금보다는 팔로우를 지금보다 조금 더 길게, 한 이십 퍼센트 정도 길게. 백스윙 그대로 가고. 네.
쭉.
네. 네, 들어왔죠? 네, 임팩트 타이밍 들어왔고 조금 더 이제 조금 더 길게.
음. 백스윙이 지금 빨랐다는 얘기예요?
백스윙 리듬이, 네, 빨랐다는 거죠.
아니, 저,
네.
음.
음.
천천히 쭉.
요거 갈 때 천천히, 요거를 가, 가는데 요거 가는 시간을 좀 천천히 가라는 거죠.
백스윙 갈 때 천천히.
네, 네. 요거 길이는 똑같이 가더라도 여기서부터 여기 가는 길이는 똑같이 가더라도 그 시간을 조금 더 천천히 가고 팔로우는 조금 더 뒤에 지금 길게 가고.
천천히 쭉 이렇게.
네.
천천히 쭉.
음.
좀 때려졌을 것 같아.
예, 저, 저, 예, 들어오죠.
때려진 것 같아.
네.
음.
네.
어렵네.
네.
이 기계, 이 여기가 정밀해가지고 막 흔들리면 부서지고 그러지 않아요?
어, 조심하면 돼요.
너무 심하지 않아요?
네, 네. 네.
너무 세게 쳤나?
네, 네.
다 안 맞아.
어, 뭐라고?
다 안 맞아.
어떻게 안 맞은 건데?
여기 선이 다 나갔잖아.
선 안에 있는 거 아니야?
선 안에 들어가 있어야 되는데 선에 다 나갔잖아.
예. 그렇죠. 네, 나갔죠. 이거, 이게 빨리 가야 돼.
벗어났잖아, 두 개 다.
임팩트 타이밍도 지금 빨랐고, 네.
임팩트가 빨랐다고요?
백스윙, 예, 백스윙 리듬, 리듬도 빨랐고, 네.
저 회색 안에 다 들어가야 되는데.
네. 네.
하나만 들어갔는데.
네. 네. 백, 네.
아, 그래?
음, 임팩 타이밍이 안 맞아.
네.
임팩트 느린 건가?
빨린 거지. 어, 임팩 타이밍 자꾸 더 늘어나는데, 그럼 느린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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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지-, 예, 이게 지금 천천히 가서 그래요.
아, 이게 천천히 가니까 이것도 천천히?
네, 네. 예, 예, 이거는 조금 빨리 가고. 네.
이게 생각보다 진짜 예민한 것 같다.
네. 그렇죠. 네. 반대로 됐죠.
음,
네.
음,
네. 지금 아까 그 중간 단계로 가시면 돼요.
천천히, 천천히.
내가 원래 하던 대로 한번 해볼까? 이거보다 좀 빨랐던 것 같아.
네.
하나도 안 맞는데? 왜 나랑 너무
나는, 나는 백스윙, 백스윙 리듬이 맞는데 왜 임팩트 타이밍을 늘려면 되게 어렵네.
음. 네. 네.
지금 제가 늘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여러 가지로 쳐보시면 되죠. 지금, 지금 한 거에 대해서 이제 뭐 예를 들어서 백스윙하고 요거를 같이 봐, 보는 거기 때문에, 예, 내가 스트로크의 타임을 바꿔서 한번 쳐보시면은 그게 제일 빨리 얻는 거예요. 네. 예. 그리고 여기서 빼, 예, 예.
백스윙은 맞았는데, 임팩트 타이밍이
임팩트 타이밍에서, 예, 지금 좀 빨랐다는 거죠. 네.
지금 너무 세게 쳤다, 아, 빨리 쳤다고?
더, 더 느리게?
예, 더 느리게 가야 되는
아유, 빠른 것 같은데?
예, 예, 지금 돼요.
딱 맞아, 들어왔어.
아, 됐어? 아, 이 정도야?
예, 지금 이, 예, 이 정도 치시면 이제 그 내가 이제 그렇죠.
음. 조금 늦었나? 조금 늦었네.
예, 그렇죠. 예, 예,
알겠다. 어떤 느낌인지.
예, 네,
컴퓨터가 원하는 느낌은 이게 좋은 프로들의 리듬이라고 하니까.
네, 그렇죠.
뭐 들어왔다.
네,
예, 좋은
응.
네.
프로들의 리듬. 아, 이게 training이 이렇게 되는 거구나.
이게, 이게 찍고 있었거든.
그러니까 이거는 뭐 분석하는 것도 분석하는 거지만 내가 가끔씩 이제 예, 점, 이제 점검을 해보고 그다음에 피드백을 받고 하는 거죠.
예.
네.
그러면 저한테는 지금 이 퍼터가 맞는 거예요.
어, 그건 이제 안 봤어요, 제가. 나중에 이제 그거 그, 예, 예, 두
오, 잘 들어가시네, 남프로님은 운동해서.
안 들어가잖아, 지금.
번째 걸로 같이 보는 거죠. 네, 네, 그렇죠.
이 정도면 됐죠. 어, 잘했어요.
오, 괜찮, 예.
괜찮.